조국후보자 선친이 손녀 출생일을 앞당긴 이유(추측). 여기서 추측이라고 할 수밖에 없는 게 지금은 조국후보자 선친께서 돌아가셨기 때문에 생전에 한 말씀, 조국 후보자가 기자간담회에서 그 한마디 한 생전의 말씀, 그것 빼고는 다 추측할 수밖에 없습니다. 조국 후보자도 돌아가셨기 때문에 이유를 알 수 없다고 했습니다. 물어볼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조국 후보자의 기자간담회에서 기자들이 이 손녀 출생일을 가지고 딴질 걸었었죠. 기자라고 말하기 싫지만요. 저는 조국 후보자에게 이 문제, 출생일도 문제를 거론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왜 선친이 손녀의 출생일을 앞당겼을까의 제 개인적 의견을 말씀드리기 위함입니다. 조국 후보자의 기자간담회에서 기자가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 조국 후보자는 그 이유를 모르고 있었습니다. 대답도 나도 모르겠다. 아버님이 돌아가셔서 물어볼 수도 없다. 생전에 학교에 빨리 가는 게 좋지, 이런 말씀만 하셨다. 이건 정확한 문장적 워딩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조국 후보자가 기자간담회에서 말했습니다. 조국 후보자의 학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참고로 조국 후보자는 1965년생입니다. 학력을 보시면 1976년 구덕 국민학교 졸업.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딴 건 그냥 보실 분은 보시고, 이걸 산술적으로 그냥 계산해 보면 1970년에 국민학교를, 이 당시 국민학교였으니까 국민학교를 입학했다고 추정됩니다. 어디에도 5살에 입학했다. 만 나이겠죠? 만 5살에 입학했다. 그러니까 서울대학교를 만 16세 11개월에 합격했다. 그게 최연소 나이잖아요. 기록이고. 그러니까 이걸 약력을 보시면 조국 후보자는 학교를 빨리 들어간 겁니다. 국민학교를, 지금의 초등학교를. 그러니까 조국의 선친분이 이렇게 하셨겠죠. 이걸 보시면 저처럼 감이 오시는, 그러니까 추측할 수 있는 게 있으실 겁니다.
이제부터 제 개인 의견입니다. 즉, 조국 후보자의 선친은 조국 후보자를 키운 경험을 그대로 손녀에게 투영시킨 겁니다. 저는 이렇게 추측합니다. 선친분이 경험한 것을 기대감으로 손녀에게도 그대로 일어나길 바랬던 마음이라 생각됩니다. 조국 후보자야 뭐 말할 필요가 없죠. 그 성적 뭐 똘똘함 그런 건요. 또 똘똘했기 때문에 아마 제 추측으로는 똘똘했기 때문에 학교도 빨리 들여보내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전 조국 후보자 따님분에게 이 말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다 커서 할아버지가 돌아가셔서 기억에 많이 남으실 텐데요. 할아버지가. 조국 후보자 따님은 할아버지가 출생 때부터 가졌던 기대에 충분히 부응한 손녀입니다. 이제 청문회도 거의 끝나가고 법무부 장관 임명되실 것 같은데 되신다면 미리 축하드립니다. 전 되시기 전에 지금 영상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생각하시는 대로 검찰개혁, 정치검찰개혁이죠. 사법개혁, 공수처 설치, 적폐들, 특히 사법적 적폐들 퇴치. 제 개인적 소망은 또 국민적으로도 소망일 겁니다. 가짜뉴스 퇴치까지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조국 후보자 포함 가족분들 고생 진짜 많으셨습니다. 이상입니다.